아, 굵은 거 올라옵니다. 축하드립니다.
뜰채.
뜰채, 뜰채. 옆에서 좀 도와주세요. 놓친다, 놓친다. 얼른 돼요, 얼른. 아, 살살하, 살살. 어, 살살, 살살, 살살. 됐습니다. 축하드립니다. 그 집에 가고 누구랑 드실 거예요?
저요?
예.
글쎄요.
아, 집에 사모님 안 계십니까?
예, 없네요.
아, 그냥 혼자서 그거 구워가지고 소주 한잔 하셔가지고, 그죠?
혼자서 맛있게 먹어보려고요. 예. 그러게요. <laughs> 오늘 처음이네요.
자주 오세요, 여기요? 어, 오늘 처음이에요?
예.
근데 고기 오늘 얼마나 잡으셨어요?
이게 처음이에요.
이거 처음이요?
예.
많이 좀 잡으십시오.
예.
예.
<laughs> 예, 화이팅이요.
화이팅! 자, 이렇게 오늘 처음 오셨답니다. <laughs> 그래가지고 지금 첫 수를 올리셨는데, 그래도 잡았다는 게 중요하죠, 그죠?
그렇죠.
예.
<laughs>
정말 좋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이렇게 고기가 나올 적에는 일단 빨리빨리 잡는 게 중요하거든요.
예. <laughs>
어, 이분들은 배도 안 고프신가 봐. <laughs> 점심 먹을 생각 안 하시고 전부 다 낚시만 열심히 하시고. 아, 너무나도 좋습니다. 어, 저희가 좌대를 내려가려면 최소한 뭐 충청도권에서부터 군산권까지 가줘야 좌대가 있는데, 수도권에 이렇게, 어, 수상 좌대가 생겼다는 게 너무나도 고무적이고요. 또 많은 조사님들께서 이렇게 가족 동반 애들하고 이렇게 같이 와가지고 함께 즐긴다는 자체가 너무나도 정말 보기가 좋아요. 아름답고요. 그리고 한 번쯤은 여러분들께서 뭐 돈 조금 투자하셔가지고 어, 고기를 잡으면 물론 좋죠. 근데 어, 바람, 바깥 바람도 쐴 겸, 아, 저쪽이 지금 빨래판만한 도다리 올라오는데요. 그거 저 주시려고 이렇게 들고 오십니까? 아, 참.
아니요. 망에다 넣어야죠.
자, 이렇게 사모님들이 잘 잡으세요. 여기도 또 올라오는데, 또, 아, 떨어뜨렸네요. 아, 이, 우리 시청자 여러분께 한번 보여드릴까요? 이런 거는 많은 그 낚시터에서 배워야 됩니다. 어, 가족 동반, 가족 동반, 뭐 가족과 함께하는 생활 낚시 이렇게 말로만 할 게 아니라 바깥에서 벌벌벌벌 떨면서 사모님들은 애들은 추운 데서 있고 남자들이야 뭐 버틴다 하고 남자니까 견디지만 여자분들은 그렇지 않거든요. 겨울철이고 비 올 때 이럴 때는. 근데 찾아가는 서비스 이렇게 이제 각 호실별로 이렇게 해서 어 가족들이 오면은 또 그 추울 때는 비가 올 때는 이 안에 들어가서 담요라도 이렇게 덮고 앉아서 쉴 수 있는 공간. 다는 이제 여러분들께서 한 가지 조심해 주셔야 되는 게 이제 바닥이 아무리 방부목이라 해도 어 천막이라든지 지금 이 샌드위치 판넬 안에는 스티로폼이 많이 들어가 있죠. 그래서 어 담배라든가 이 화재는 굉장히 조심해 주셔야 되지 않나. 그런 것만 조심해 주시면은 어 흡연실이 또 저쪽에 근처 귀퉁이에 있어요. 그래서 어 담배 피시는 분들은 어 담배 피는 공간에 가서 담배를 펴시고, 아, 또 한 마리 올립니다. 어, 낚싯대가 뭐 활철이 휘네요. 제법 씨알이 굵은데요. 뜰채 갖다 들이대고 지금, 네, 올립니다. 아, 축하드립니다. 아우, 제가 잡는 것보단 더 좋아요. 자, 광고 나가겠습니다. 사월 십일일 홍원항에서 어, 먼바다 어초 침선 낚시 지금 예약 마감 났고요. 사월 십칠일 날 어, 쓰시마 해협으로 저희가 지금 갈치 낚시 대갈치가 떴죠. 어, 대갈치가 떠서 아, 또 한 마리 올리고 있습니다. 어, 역시 자세가 폼납니다. 이러다가 떨어지면 열받겠죠. 자, 뜰채, 뜰채 얼른 옆에서 한번 빨리 대주세요. 아, 축하드립니다. 에, 여기저기서 막 올라옵니다. 네, 지금 대물을 넣는데요. 어, 자, 우리 조사님들 지금 <laughs> 흥분하기 시작합니다. 어마어마한 대물을 지금 갖고 오시는데, 실장님 잠깐만요. 실장님 잠깐만 있어요. 스톱. 네, 죄송하지만 한 번만 이거 손, 손으로 이렇게 한 번만 좀 사이즈를 보여주세요. 사이즈를. 자, 자, 이런 대물입니다. 굉장하죠? 자, 모두 화이팅! 아무도 안 해요. 화이팅! 아, 이쪽은 안 잡힐 거야, 아마. 이쪽 다시 한번 화이팅! 예. 아, 됐습니다. 자.
네, 망에다 놓겠습니다.
아, 이런 게 들어가면은 정말 낚시할 맛 나죠? 이거 잡는 사람은 진짜 대박이요, 대박.
거기서 던지시면 되죠.
아, 공, 공평하게 가운데로 던져주셔야 될 것 같은데. 자, 들어갑니다. 어, 야, 저 큰 게 들어갑니다. 어, 붕붕 날릅니다. 나르는 랍스타요.
네, 올라오고 있습니다. 지금 첫 번째 올라오는데요. 어, 축하드립니다. 이야, 이래서 삼십 퍼센트가 날아갔습니다. 자, 얼굴 한번 보, 어, 이야, 이렇게 손 쫙, 아, 이거 빼. 조사님, 그건 나중이고, 이쪽부터.
어, 또 잡아야 돼.
뭘 욕심내세요? 나머지 다 잡으시려고 혼자. 자, 가겠습니다. 손 좀 쫙 펼치고 계시고. 하나, 둘, 셋. 아, 정말 축하드립니다. 어때요, 기분이?
아, 좋습니다.
이거 잡힐 때 느낌이 어때요?
아, 굉장히 힘이 있고요. 예.
뭐 쑤셔 박습니까? 아니면 묵직하게 올라옵니까?
묵직하게 올라옵니다.
묵직하게요? 돌멩이 올라오듯이? 아, 근데 잡은 비법이 뭐예요?
옆에 사장님이 가르쳐주셔서 잡았습니다.
아, 이쪽에서요? 아니, 어떻게 가르쳐 주셨는데 이렇게 제자를 잘 두셨습니까?
그냥 떠는 거예요.
<laughs>
안 나오면 들어가서 그냥 건져 갖고 와요.
아, 그래도 베이트릴 갖고 와가지고 전문가 냄새가 조금 납니다.
아, 저 이거 다룰 줄도 모릅니다.
<laughs> 다른 음식도 이거 선무당이 사람 잡는 거 아닙니까 혹시?
네, 오늘 처음 하는 겁니다.
어, 적어봐요 이제. 이쪽 프로님은 지금 프로급 되시는 분은 뒷짐지고 <laughs> 세워라 내워라 하시고, 이쪽 오늘 처음 나오셨다는데 완전 빅 사이즈 대물 잡으시고, 이거 뭔가 잘못된 것 같아요. 아, 농담이고요. 어쨌든 이렇게 잡으니까 정말 좋습니다. 오, 예! 네, 축하드립니다. 아, 이번 자대도 여, 아, 살살이요. 밑으로 놓으세요. 뜰채를 밑으로, 밑으로. 예. 아, 축하드립니다. 박수! 어, 박수까지 받아가면서, 야, 또 얼굴을 한번 담아봐야죠. 아, 사모님이 더 즐거워하시네. 이거 놓쳤으면 큰일 날 뻔했어요, 사모님한테.
오늘 집에 다 들어왔어.
집에 다 들어왔대. <laughs> 어때요, 이거 잡을 때 느낌이?
말로 표현을 못하죠.
묵직해요?
예.
아, 이제 가족과 함께 드셔야죠?
야, 찍어.
예.
내가?
예. 어, 사모님 정말 축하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
이거 나 같으면 아, 이거 장인어른 갖다 드려야지 이럴 텐데.
아, 장인어른 여기 계세요.
아, 그렇습니까?
아버지 이리 와, 이거 같이 찍자, 아버지. 응?
아버님 어디 계세요?
이리 와, 아버지 같이 찍자.
예, 아버지하고 같이 찍어야 이게 또 모양새가 나와요.
응?
자, 얼마나 좋아요 이게 딸하고 아버지하고 같이 온 게. 자, 그러면 박수 한번 부탁드릴게요. 아, 진짜 정말 따님 잘 드셨어요, 그죠?
예.
예, 이런, 아, 예, 정말 축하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어, 정말 축하드립니다.
얘 어디가?
어휴.
축하드립니다.
어휴, 감사합니다.
정말 축하드립니다.
자, 대불 나왔습니다. 예, 쭉 미시고, 손, 손, 손 잡아서 쭉 밀어, 이렇게, 쭉 밀어, 이렇게.
아,
아, 양쪽 날개 두 개 잡고, 발을 딱 잡고, 쫙 피워.
이쪽 한 번만 봐주세요. 네. 팔 이쪽으로 돌려주고요. 예, 하나, 둘, 셋. 네, 고맙습니다.
예.
쭉 미시고.
조사님 축하드립니다. 아, 사장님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이렇게 사실 모험이었을 수도 있었을 것 같아요. 그죠?
예.
근데 제가 와서 깜짝 놀란 게 뭐냐면, 그, 저는 이제 전국을 이제 다니다 보니까 좌대를 많이 가서 보는데 굉장히 시설을 갖다가 정말 신경 쓰고 하셨더라고요.
네.
네, 저는 뭐 흡연실 뭐 이런 거 뭐 실내 룸 이런 것보다도 더 마음에 드는 게 바로 뭐였냐면, 어, 보통 이제 일반적으로는 좌대 바닥을 갖다가 그냥 나무로 하는데 비싼 돈 들여서 방부목 처리를 했다, 하셨단 말이에요.
네. 네.
그 방부, 이 방부목이라는 게 썩지도 않고, 첫째로는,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미끄러지지 않고 화염에도 강하고 이제 여러 가지 좋은 조건이 있는데 돈 많이 투자하셨죠?
그렇죠. 네. 네, 돈 많이 투자했습니다. <laughs>
근데 오늘 이렇게 보니까는 아낌없이 그 랍스타, 랍스타라고 그러죠?
랍스타가.
랍스타를 갖다가 계속 이렇게 넣어주시는데 조사님들이 정말 스릴 있게 낚시를 하시더라고요.
예, 참 재미, 재밌습니다, 되게.
그죠? 예, 예. 그래서, 어, 저희가 그 좌대를 가려면은 최소한의 충청도 아래까지 가야 되잖아요.
그렇죠. 충청도 권역 가야지.
예. 그리고 멀리는 뭐 이제 남해까지 가야 좌대의 손맛을 보는데 수도권에 이런 좌대가 생겼다는 게 정말 저는 고무적이고 우리 가족들이 와서 또 즐길 수 있는 공간이 되니까.
네. 예, 가족끼리 와서 이렇게 하루 즐기고 하는 게 아주 좋습니다.
예. 그리고 너무나도 고마운 게 바로 뭐냐면 실내 룸을 만들어서 추위와 비를 피할 수 있게끔.
네. 쉴 수 있는 공간도 마련해.
예, 예. 그런 게 이제 너무 고맙고요. 한 가지만 소스를 좀 주십시오. 어, 다음 어종은 뭐예요? 기획하시는 게.
예, 이제 뭐 좀 있으면 이제 여름철 되면 이제 참돔, 참돔, 다금바리, 예, 다금바리 들어갑니다.
예. 예, 다금바리요.
예, 참돔, 다금바리, 예, 또 그리고 여름철에 주어종이 뭐 참돔하고 다금바리, 돗돔, 병어돔 뭐 이런 네 가지 또 들어가고,
예. 예, 예, 예. 그렇죠. 그러면, 근데 바깥에 지금 노지, 제가 잠깐 이제 그 고기 투입하면서, 어, 조사님들이 계속해서, 예, 어떤 분은 <laughs> 쌍거리를 올리시더라고요.
벤, 벤자리, 벤자리돔도 들어가고, 예, 뭐 싼 걸로 들어가고,
<laughs> 그래서 나 깜짝 놀랐는데, 지금 바깥에는 좌대가 만석이죠?
예, 거의 다 찼습니다.
예.
그 주중에는 지금 조금 이제 이렇게 시설 보강하면은 주중에도 이제 이 수상 좌대도 주중에도 하실 거 아닙니까?
예, 앞으로 이제 조금 더 선전되고 많이 알려지고 그러면 이제 주중에도 할 겁니다.
예, 예. 그래서 어, 많은 조사님들 와서 함께 즐기고 어, 좀 그랬으면 고맙겠고요.
예, 감사합니다.
어, 저는 선주님한테, 선, 그 사장님한테 이제 부탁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은 오늘 와서 보니까는 이게 활성화가 되면은 아마 자리가 없을 정도로 꽉 차지 않겠느냐 이렇게 생각을 해요. 근데 그렇게 되면은 이제 우리가 염려하는 게 바로 뭐냐면 초심을 잃으실까봐.
네.
예, 그래서 조사님들 끝까지 좀 지켜주시고 좀 고기도 그때그때 계속 이렇게 투입시켜줘가지고.
그렇습니다. 앞으로 더 신경 더 많이 쓰겠습니다.
예, 예. 그 대부도 바다 낚시터가 수도권에선 일 등인 것만큼은 사실입니다.
네.
제가 오늘 아주 눈으로 보고 어, 피부로 느끼고 갑니다. 정말 애 많이 쓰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예, 우리 전국에 계신 그 수도권에 계신 조사님들 대표해서 어, 제가 한국선상낚시 프로연맹 신회장으로서 어, 사장님에게 진심으로 감사의 박수를, 큰 박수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예. 예, 고맙습니다.
네, 애쓰셨습니다. 네, 네, 지금까지 대부도 바다낚시터 어, 사장님을 모시고 어, 얘기를 나눠봤어요. 나눠봤는데 정말 조사님들을 위한, 조사님들께 베푸는 그런 낚시터가 어, 됐으면 하고요. 또 그렇게 하기 위해서 어, 보시는 바와 같이 전면에 이렇게 유리문으로 돼가지고 칸칸이 돼 있는데, 이게 이제 가족들끼리 오시면은 가족들이 이제 들어가서 쉴 수 있는 공간, 그리고 담요 같은 거 갖고 오셔가지고 쉴 수 있는 공간. 단 여기는 이제 어, 숯불 피우고 이런 시설은 절대로 안 돼 있습니다. 안 돼 있기 때문에 바깥에 식당을 이용하시거나 음식을 주문해서 드셔야 되고요. 어, 여러분들께서 육지에 있는 좌대다 해서 이제 수상좌대라 해서 만만하게 보시면 안 되는 게 이 수심 깊이가 여기가 장난이 아니에요. 정말 막 한 십몇 미터 되는 그 수심 깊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점을 좀 이해하시고, 어, 애기들 데리고 오시면은, 가족들 오시면은 가족들 안전을 무엇보다도 어, 서로 서로 또 지켜주는 게 도리가 아닌가 싶습니다. 자, 저 신회장은 어, 여기까지 하고 바깥에 나가서 노지좌대 좀 더 어, 촬영하고 이것저것 또 좋은 모습 보고 어, 보여드리도록 하고요. 어, 수상좌대는 여기서 이제 저는 물러갈까 합니다. 저 신회장 물러갑니다. 지금까지 낚시생활 낚시티비 신회장입니다. 고맙습니다.